여성 유저는 정말 발로란트를 못할까? 이번 판은 송하영으로 된 닉네임이 레이나를 바로 칼픽을 박으면서 시작됐다. 그런데 이게 웬걸? 여긴 초월자 구간인데 생각보다 레이나가 잘했다.
이 새끼.
하이미드도 있어.
<gasps>
나는 이때까진 그냥 오, 잘하는 여성 유저네? 라고 생각을 했는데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레이나가 삼 대일 세이브까지 해버리면서 심지어 다음 라운드에는 바로 에이스까지 해버렸다.
끝이다. 저리 비. 그렇죠. <laughs> 눈먼 장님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. 야.
이후로도 레이나는 계속 압도적 실력을 보여주며 초월자 구간에서 삼십 킬 이상을 하며 하드 캐리를 했다.
시야를 훔치겠어.
어우.
여기서 아주 엄청난 반전이 있었는데 사실 알고 보니 레이나는 남자였다.